여보세요? 자기야. 나 아직 가게지? 아직 밥 안 먹었어. 어? 냉장고에 김밥 만들어놨다고? 아니, 또 언제 김밥을 만들어놨어? 잠깐만. 아, 자기야. 아, 나 이런 거 안 챙겨줘도 되는데. 아, 자기 얼굴도 예쁘고 마음씨도 예쁘고. 나 자기 음식 지금 처음 먹어보는 거잖아. 아, 자기 별명이 장금이었어? 아, 나 그럼 기대하고 먹어도 되지? 어, 알았어. 고마워. 잘 먹을게. 어? 어, 엄마. 아니, 밥 안 먹었는데. 아, 여자친구가 김밥 만들어줘가지고. 지금 그거 먹으려고. 아, 여자친구 요리 잘한대. 장금이래. 아, 이거 좀 맛있게 생겼는데? 어. 아, 아씨, 잠깐, 엄마, 씨발, 엄마한테 씨발 그런 게 아니라, 엄마, 잠깐만, 씨, 엄마, 자, 끊어, 끊어봐. 아, 아씨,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짜, 아, 씨발, 장금이가 미각을 잃었나, 이게 뭐야, 와, 씨. 아, 뭐야, 소금을 얼마나 넣는 거야, 이거를. 어떻게 먹지, 이걸? 여보세요? 자기야. 아, 김밥, 먹어봤지? 아, 죽고 싶어. 아, 아니야. 아, 맛있어서 죽고 싶어. 아, 지금 먹고 있어? 어. CCTV? 우리 가게에 CCTV가 있었구나. 그거 지금 자기 핸드폰으로 나 다 보고 있는 거야? 어? 자기 이거 소금을 얼마나 넣은, 아, 숟가락으로 2스푼? 야, 김밥 한 줄 만드는데 숟가락으로 2스푼 넣어. <laughs> 야, 씨. 아니, 감동이라 가지고, 감동. 아, 진짜 먹어? 아, 자, 먹을게. 봐봐. 저기 CCTV로 봐봐, 자기야. 봐, 먹는다. 자기야. 먹었다. 응, 손 펴보라고. 여기. <laughs> 아니, 그냥 아껴 먹으려고 그랬는데. 알았어. 뭐, 잠깐만, 자기야. 지금 뭐하고, 지금 더글로리 봤어, 안 봤어? 아니, 그걸 안 보고 지금 CCTV로 나를 보고 있다는 거야? 자기야, 그 더글로리부터 먼저 봐. 진짜 그 재밌는 걸 먼저 보고 나를 봐줘야지. 이건 내가 진짜 먹을게. 알겠어. 사랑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저녁 식사 하셨어요?
네.
아, 아직, 이분 하셨고 아직 안 하셨어요? 아, 네?
한 것 같아요. 한 것 같아요.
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한 것 같아요.
한 거 같아요? 아, 안 했어요?
안 했어.
어. 솔직히 여자친구 만들어준 건데 제 미각이 이상한 건지 뭔지 몰라가지고. 진짜 소금. 아, 제가 진짜 이 미각이 좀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아, 이 모양이 지금 제가 이게 좀 눌렸는데 한번 드셔보시면은.
어, 오빠.
어?
나왔어. 뭐해?
뭐가?
뭐하냐고.
그러니까 이게 내가 맛있게 먹고 있었다? 근데 여기 앞에 손님이 이걸 진짜 하나만 하나만 달라고 나한테.
응. 이거 드시고 싶으세요?
아, 네. 아, 네. 아, 아무
아니시래잖아.
자기 솔직히 이거 먹어봤어?
그 마스크를 쓰지 마, 밥 먹을 때는. 마스크 벗고 빨리 먹어.
어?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이거?
아니, 나 김밥 알러지 있어. 김밥 별로 안 좋아해.
그러니까 자기는 안 먹어보고 지금 나한테 먹으라는 거야? 자기
아니, 그러니까 빨리 먹으라고, 이거를, 아저씨.
혹시 본명이 연진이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묘정이잖아.
연진이 아니지?
그래, 빨리 먹어, 짜증나게 하지 말고. 왜 이래, 오늘따라.
자기야, 근데 이게 너무 김밥만 있으니까 너무 내가 목이 막혀가지고 좀 이따 먹을게. 좀 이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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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좀 이따.
내 이거 만들었어.
목이 막혀.
목 맥힐까봐. 먹어봐, 이거.
이거 오줌 아니야?
장국.
장국?
응, 장국. 냄새 맡아봐, 이거.
냄새.
따뜻해. 따뜻해.
아우씨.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똥냄새 나는 거야. 아,
뭐라고?
아니 이거 발가락 양말로 담근 것 같은. 아니, 아니, 잠깐. 발가락.
양말?
그러니까 자기 발가락에서 꽃향기가 나잖아. 어?
내 발에서?
그래. 그래서 이게 꽃 장국인데 왜 꽃향기가 나는지 나는 모르겠어. 뭐 하는 거야? 왜?
아니, 꽃냄새 난다며.
아이씨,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냐고.
맡아봐.
자기 발 다한증 있어?
내 발이 더러워?
아니, 아,
냄새 맡아보라고.
나 요즘 노가다 뛰어? 아니, 미안해. 그게 아니라 여기 커피숍이잖아. 일하는 데인데 이거 장국 냄새 손님들 안 좋아하셔. 어?
아, 진짜?
안 좋아하셔.
아, 이거 죄송한데 먹어도 되죠? 괜찮죠?
네.
오빠, 되게 별로죠, 얼굴이. 생긴 것도 별론데.
냄새 되게 좋아요.
그쵸? 생긴 것도 별론데. 오빠 이거 빨리 먹어.
너 친구들이야? 아는 사람, 그게 아니라 저분은 혜정이고 이분은 사라냐고.
아니야, 무슨 소리야.
누가
그게 뭔 소리 하는 거야, 아까부터 계속.
기독교, 누가 스튜디오스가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student인가 그냥.
자, 해봐. 자, 먹어. 아.
그래서.
아. 빨리 씹어.
응? 응?
아이씨. 빨리 씹으라고, 이 씨발놈아. 먹어. 전화 받고 올게. 어, 여보세요. 어.
왜 그랬어요? 왜 사람 좆되게 만들었어요? 누가 사라고 누가 혜정이에요? 에? 누가 혜정이라고요? 얼굴이 혜정이가 아닌데 진짜 씨. 왜 째려봐요? 왜 째려봐요? 그렇게 사시면 안 돼요 진짜로. 네?
야, 인사장.
그 다음에 아 와서
뭐 손님한테 또 대화를 걸어.
어?
여자친구들 있으면 맨날 그렇게 헌팅을 시도하는 거야, 손님하고.
누가 아무튼 시작해? 어?
야, 근데 뭔 냄새야 이거?
아 어디가?
화장실에 이게 뭔 냄새지?
뭐 왜? 뭔 냄새?
이거 신발 벗고 계신 거 아닌데? 아우! 와, 뭐야 이게?
여자친구 만들었는데 아 미치겠다.
여자친구 별명이 뭔데?
장금이.
장금이?
어.
뭐야, 그럼 네 여자친구 후장이야?
어?
후각 잃은 장금이.
아씨 짜증나 씨.
최악이다. 이거 뭐야 이게? 이거는 뭔데?
이거 김밥.
이게 김밥이라고?
어.
이거 김밥 밥알이 몇 개고?
어?
밥알이 몇 개냔 말이다. 320개다.
아씨 형 너 저거 봤지 막내 제발
재밌더라고. 야, 근데 이거 그래도 여자친구가 만들어줘. 정성이 있잖아, 마 먹어.
이미 먹었어.
아이 새끼야, 이거 하나 먹어라. 야, 나봐. 하나 먹어. 어디가? 왜 저러는 거야?
뭐야 오늘 다 동창들이야?
뭔 소리야?
어?
뭔 소리야?
여기 혜정이, 아 여기가 혜정이라고 그랬고 저기가 사라고 형이 뭐 재준이야?
내 재준이라고?
재준이야? 응?
어?
생긴 건 강재준인데, 어?
뭐라고? 새끼가 강재준은 이씨.
생긴 건 강재준, 어?
아, 저기 개그맨 가시잖아.
아야 오지.
아, 이 미친놈아, 이거 뭐 얼마나, 야, 소금 그거 두 스푼 들어가면 조금 짠 거지 뭘 병신아. 이거 가지고. 씨발 뭐냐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아이씨.
야, 이게 뭐야 이게?
아씨.
와, 이거 한번 드셔보실래요 진짜? 와, 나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아씨.
뭐야? 어? 오빠 언제 왔어요?
어, 재수씨?
응.
뭐야? 왜 왔지?
아, 김밥 드시려고? 김밥 드세요. 맛있어요.
아니, 먹으려는 게 아니고
응.
어, 형 괜찮아, 먹어.
밥을, 아, 오늘 세 끼를 몰아 먹어가지고.
응. 드세요, 이거. 같이 먹으면 되지.
아니, 나 배가 불러.
그래 같이 먹자 형.
아, 더 썰 걸 그랬나?
어?
너는 왜 여자친구가 해준 거 왜, 너는 왜 안 먹어?
뭘 안 먹어?
왜 안 먹어? 먹어 빨리.
내 여자친구 후장이야.
뭐?
어?
그거 후장.
오빠도 빨리 하나 먹어.
어? 나도?
아, 김밥 이거 다 차갑다.
자, 알았어, 알았어. 아, 줘봐.
너 먹어 빨리.
아, 무슨 약 먹어?
아니, 씨. 아, 존나 마음에 안 드네. 아, 잠깐 따라 나와봐.
뭐가? 아, 나와봐.
아, 나와봐.
너 열받게 하네 진짜.
아, 나와봐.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잠깐만, 나를 왜 잡아?
아, 야, 강재준 빨리 나와봐. 아, 나와, 일로 와봐. 아, 진짜 나와봐.
나와 그러면 나와.
나와, 나와. 사라 혜정이도 나와. 어, 니네도 먹어봐야 아니. 어.
야 고데기 누구 고데 야 고데기 열채 크지 마자 나와. 니네 꼭 애기 낳아라. 내가 니네 애기 담임할 테니까.
아니 김밥 먹으라고.
와.